Good shot.
안녕하세요. 일단 고객님 같은 경우에 어, 좌측으로 꼬랑지 샷이라고 하죠. 말리는 샷. 그게 왜 지금 나오냐면 그립을 일단 보면요, 그립이 매우 스트롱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말려 잡혀 있어요. 예, 얘를 살짝 왼쪽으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늘어뜨렸잖아요. 팔을 편안하게 늘어뜨린 상태에서 옆에서 이렇게 딱 잡으면 지금 요 정도가 나오는데, 고객님은 살짝 많이 말려 잡혀 있어 가지고 얘가 그대로 편안하게 올리면 top에서 요런 모양이 나와요. 헤드가. 예, 근데 얘가 너무 이걸 닫혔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닫히면 내려왔을 때 그대로 내려오면 헤드가 이런 식으로 닫혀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과도하게 스트롱하게 잡고 편안하게 올려서 지금 헤드 하늘 봤죠? 여기서 그대로 내려오면 헤드가 이렇게 닫혀요. 예, 그래서 그립을 갖다가 옆에서 편안하게 늘어뜨렸죠? 그대로 잡고 지금 이 선이, 선이 하나 생겨요. 왼손에. 이 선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벗어나지 않게, 이 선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이렇게 벗어나지 않게 딱 옆에서 잡고 그 상태에서 올리면 위에 top에서 이렇게 한 사십오 도 정도가 나와요. 요 페이스 각이 이렇게 하늘을 보지 않게 사십오 도로 딱 만들어 놓으면, 만들어 놓고 그대로 내려오면 이렇게 스퀘어하게 온단 말이에요, 헤드가. 예. 근데 스트롱하게 잡고 하늘 본 다음에 그대로 내려오면 닫혀요. 그래서 제가 잘못된 예시로 한번 쳐볼게요. 고객님 같이 많이 스트롱하게 잡고 치면 지금 이런 샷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왼쪽으로 낮게 꼬꾸라지는 거. 지금 고객님 스윙에서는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그립을 옆에서 편안하게 딱 잡고 이 선이 오른쪽 겨드랑이 벗어나지 않게 해서 쫙 잡고 올리면 위에서 한 사십오 도가 딱 나온단 말이에요, 헤드가. 그렇게 해서 치면 말리는 샷이 안 나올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말리는 샷을 극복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